자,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 그립 잡는 법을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립을 잡을 때 여러분들이 뭐 꽉 잡아요, 얼마나 느슨하게 잡아요, 얼마나 띄어야 돼요 이러시는데, 이거는 개개인의 손가락 길이나 손 모양에 따라서 달리 보일 수가 있어요. 근데 기본적으로 꽉 잡는 게 아니에요. 꽉 잡게 보이더라도 움직일 때 보면 이렇게 유격이 있습니다. 이렇게 손 이렇게 움직이는 거 보이시죠? 꽉 잡는 것처럼 보여도 이렇게 움직여야 됩니다. 검지손가락이 잡을 때 쥐어지면 안 돼요. 여러분들 이렇게 하다가 이렇게 잡아서 치시는 분 있죠? 여기가 잡히면 큐가 많이 돌게 됩니다. 큐는 기본적으로 요 두 손가락이 주가 돼야 되고요. 요 검지랑 여기 새끼손가락은 약간의 여유가 있어야 됩니다. 일부러 이렇게 띄고 잡으라는 소리 아니에요. 여유가 있어서 자, 요렇게 하면은 새끼손가락이 많이 풀리죠. 이렇게 앞으로 가면은 검지가 많이 풀립니다. 요런 식으로 요 두 개는 붙어 있고 요렇게 요런 식으로 돼야 되는 거예요. 자, 이렇게 돼야 돼요. 여러분들 또 엄지를 어디다 둬야 되냐고 물으시는 분들이 있어요. 요렇게 하시는 분 있죠. 물론 선수 중에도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. 근데 어릴 때 습관이 그렇게 들어서 그런 거지, 가장 원활한 거는 엄지손가락이 큐에 작용을 하시면 안 돼요. 여기다 무슨 힘을 준다든가 이러면 안 되고, 나는 스트로크가 움직이는 행위만 하시고 이거는 밖으로 빠지지 않게끔만 이렇게 잡아주시면 돼요. 이렇게 잡으시든지 이렇게 잡아주시든지 이렇게 잡아주시든지, 공간도 이렇게 막 이렇게 이렇게 뛰지 마시고 이렇게 살짝 감싸지듯이, 이 상태에서 뺄 때는 새끼손가락이 자유로워야 되고 넣을 때는 검지가 조금 자유도가 있어야 돼요. 이런 식으로 잡으시면은 여러분들이 어디 가서 아, 그립이 이상하다 이런 소리 안 들으실 거예요. 그리고 잡으실 때 오른팔 각도, 자, 정면에서 봤을 때 요 하박이 큐대랑 같이 이렇게 연결되면 제일 좋아요. 이렇게 연결되면은 하박이랑 큐대랑 거의 같이 붙어있는 느낌 들게끔 잡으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. 그리고 요것도 90도보다 안쪽이나 바깥쪽이나 상관없어요. 요 90도 근처에서 샷이 공이 맞을 수 있도록 요 정도 자세 잡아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기본 스트로크 요 정도만 연습을 해보시고요. 그게 자유롭게 되시면은 조금 더 길게 빠르게 이렇게 연습해 보시면은 좋은 결과가 있을 겁니다.